신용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로 빛을 잃어가는 우리의 사회. 고려신용정보가 밝히겠습니다. 당신의 희망찬 미래를 위해. 고려신용정보.
안녕하세요. 고객님의 신용을 책임지는 고려신용정보입니다. 경제 상황도 안 좋은데 돈을 떼어서 걱정이신가요? 그런 분들의 고민 해결을 위하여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미수금 받아주는 곳입니다. 떼인 돈 받아주는 곳 찾으시나요? 아님 미수금 받아주는 곳 찾으시나요? 미수금 받는 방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채권자가 못 받은 돈, 떼인 돈을 받기 위하여 법원 판결을 받으려고 수개월을 소모하는 동안 돈 갚아야 할 채무자는 이미 재산을 빼돌리는 경우가 너무도 많기 때문입니다. 특히 소송 등은 돈을 갚아야 할 상대방이 알게 되기 때문에 채무자가 피하려고 마음먹으면 고의로 피할 여유를 주는 것입니다. 떼인 돈을 받는 방법 중에 첫 번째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무작정 법원을 찾지 마시고 채권 추심 전문 기업에 무료로 상담을 받으셔야 하는 것입니다. 떼인 돈은 조금이라도 빨리 회수하는 것이 물심양면에서 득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못 받는 돈은 이미 돌려받기 힘든 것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떼인 돈을 포기하기에는 너무나 억울하죠. 이제부터는 떼인 돈을 받아내는 것을 염려하지 마십시오. 삼십 년 역사의 고려신용정보의 자문을 구한다면 쉽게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중요한 것은 본인의 마음의 결정입니다.